이거, 이게 딱 때려서 이제, 밟게 아니.
응?
응? 응? 이뻐요. 아! 아파, 아파, 그러면. 어, 아파. 응, 응. 알았어? 아빠 아프지, 응?
그래도 간식 주고 그런다고 막 하진 않는다.
응?
간식 주고 그런다고 막 할퀴진 않아.
왜? 아, 아, 아빠 물론 상관이 없는데. 아유, 이쁜 사람이 아빠가. 짠짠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 진짜 물어?
아, 저리 가래. 치우래.
음, 아이고. 어, 피났잖아, 봐요. 피났잖아. 봐봐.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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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 눈, 발, 귀, <laughs> 코, 이, 쇼, 아이고. 모르겠어? 아이고, 너무 이뻐라, 이뻐, 아빠. 음, 이뻐요. 아이, 아이고, 아빠 이뻐요. 아이고, <laughs> 이뻐, 얼른, 얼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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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필요한, 아빠 봐. <laughs> 아빠 더 빠르지? 헐, 헐, 아빠 더 빠르지? 뭐보다? 헐, 헐. 아, 아이. 아빠가 더 빨라, 뭐. 아빠 뭐보다 빠르지, 운동이? 뭐야. 시대 뭐야. 여보, 풀걸.
응?